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현수 플래너입니다. 아, 저는 오늘 용인 처인구 포곡읍에 있는 용인 수직형 타운하우스 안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현장은 건축 연면적은 한 사십오 평 정도 되는데, 어, 분양가가 삼억대 초반이에요. 그래서 수직형 타운하우스 삼억대 초반대 보시는 분 있으시면 여기 현장 괜찮으실 것 같아서 안내 드리려고 해요. 어, 여기가 생각보다 구조가 잘 나왔어요. 그래서, 어, 여기 현장 한번 같이 보시고, 어, 여기 현장이 마음에 드시거나 관심 있으시면 마이하우스 맘플래너한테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수직형 타운하우스입니다. 삼억대 초반 수직형 타운하우스인데요. 지금 여기 제가 촬영하려고 하는 현장은 지상 주차를 이쪽에 지상 주차를 하고, 어, 집 안으로, 예, 들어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주차장이 꽤 넓어요. 네. 예, 주차는 여기에다가 주차를 하시고 바로 현관으로 들어갈 수 있답니다. 예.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네, 오른쪽에 신발장, 아, 세 칸 정도 되어 있고요. 또 정면으로도 신발장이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이 공간은 이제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게끔 이제 방석 같은 거 놓으시면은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실내에 들어왔을 때 전실이 좀 넓은 편이긴 하네요. 그리고 예, 왼쪽에 일관소등이 있습니다. 중문은 철제로 삼 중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수직형 타운하우스라서요. 바로 들어왔을 때, 어, 주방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예, 이쪽에 주방, 예, 기역자 주방으로 있고요. 음, 이쪽에 보시면 네, 이쪽에 이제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예, 전자레인지하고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싱크볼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 삼 구로 되어 있네요. 예, 여기 주방 가구는 한샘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고 월럭, 예, 원목 컬러로 해서 좀 더 아늑해 보이는 느낌도 있습니다. 지금 주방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이제 식탁을 놓으시면 되시고, 지금 디피는 사 인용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육 인용으로 놓으셔도 넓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 세탁기 이쪽에 놓으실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테라스로 나가는 공간이 있네요. 그래서 여기 테라스가 나무 데크로 되어 있어요. 예, 이렇게 테라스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수직형 타운하우스로 해서 삼 층 구조입니다. 외벽은 파벽돌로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삼 층 구조입니다. 어, 테라스가 생각보다 좀 넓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네. 제가 지금 촬영하는 곳은 이제 지상 주차를 하고 올라오는 거고, 앞동에 있는 거는 예, 지하 주차, 필로티 주차가 되어 있고, 그 위에서부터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거는, 어, 계단이 있네요. 네. 지금 지상 주차를 하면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현장이고요. 네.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왼쪽에는 네, 게스트 화장실이네요. 샤워 시설은 없고요. 간단하게 손을 씻을 수 있는 공간하고 예, 변기 되어 있습니다. 예, 이쪽에도 채광장이 되어 있고요. 어, 계단 밑에, 어, 창고처럼 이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잘 되어 있어요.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아, 여기가 거실입니다. 네. 지금 일 층에는 주방이 있고 이 층에는 네, 거실로 되어 있고요. 네. 어, 거실에서 다용도실이 있네요. 간단하게 싱크대 되어 있고 인덕션 두 구, 이 구로 되어 있고요. 예. 어, 여긴 보일러실이네요. 깔끔하게 예, 붙박이로 되어 있어요. 아, 보일러는 나비엔으로 일 등급으로 하셨네요. 네. 또 이쪽에는 예, 에어컨 실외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테라스는 아니네요. 네. 음, 그리고 이쪽이 이제 안방이고요. 어, 안방에, 어, 안방은 생각보다 넓은 편입니다. 어, 안방에 침대 놓고 공간이 이 정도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안방에서 오른쪽으로 보면 드레스룸이 있고요. 어, 드레스룸 생각보다 넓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파우더룸이 잘 돼 있어요. 간단하게 손을 씻을 수 있게끔 네, 이쪽에 세면대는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생각보다 넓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변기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수직형인데 공간이 생각보다 좀 넓게 나왔네요. 천장은 지금 고야지붕으로 되어 있어요. 어, 네, 고야지붕이라 층고가 높아서 양쪽으로 방이 두 개가 있거든요. 오른쪽 방부터 볼까요? 네, 어, 여기가 삼 층의 작은 방입니다. 층고 높아요. 높아서 개방감이 좋네요. 어, 층고가 이렇게 높게 되어 있어요. 음, 그리고 테라스는 이쪽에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예, 테라스 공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어, 화장실, 샤워. 아쉽게 샤워 박스는 없는데 그래도 공간은 넓은 편이에요. 어, 예, 삼 층 화장실 샤워할 수 있고 세면대, 예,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되어 있어서 되려 욕실이 좀 밝은 편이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있어요. 네, 이렇게 공간이 생각보다 잘 나왔네요. 어, 삼억대 초반대에 타운하우스 찾으신다면 어, 여기 한 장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작은 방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옥상 테라스가 있습니다. 여기는 나무 데크 시공을 해 놓으셨네요. 네. 어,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서 활용도가 좋네요. 예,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잘 돼 있어요. 어, 삼억대 초반대에 이렇게 타운하우스가 구조가 생각보다 잘 나왔네요. 네. 양쪽으로 테라스가 있었던 거예요. 아까 작은 방에도 나무 데크는 안 해놨지만 이 정도 공간에 테라스 아까 보신 것처럼 이 정도 있습니다. 아, 삼억대 초반대에 타운하우스 찾으신다면 어, 여기, 여기 현장이 공간 활용하기가 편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넓게 나왔습니다. 아, 여기 현장에 관심 있으시면 예, 마이하우스 맘플래너한테 미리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